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유월 이십일일 을축 첫 번째 기사 천삼백구십팔 년 명 홍무 삼십일 년 태백성이 낮에 나타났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유월 이십일일 을축 두 번째 기사. 중국 사신이 서원군에 이르니 내원을 가지고 가 위로하게 하다. 임금이 내신 이광과 통사 이현으로 하여금 내원을 가지고 가서 영접 위로하고 의봇, 갓, 신을 주게 하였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유월 이십삼일 정묘 첫 번째 기사. 임금이 남문에 거둥하여 사신을 영접하는 잡기와 채붕을 관람하였다. 도당에서 영서역을 나가서 영서역에 나가서 사신을 영접 위로하니 사신이 도당을 대우하며 심히 거만하여 가지고 온 글을 가리키며 황제의 친유라 하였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유월 이십사일 무진 첫 번째 기사. 반송정에서 중국 사신을 영접하다. 신귀생을 보낸다는 예부의 자문과 그의 행패. 임금이 백관을 거느리고 반송정에 나가서 사신을 영접하였다. 백관들은 공복을 갖추어 입고 사신을 맞이하여 대고래 뜰에 이르렀다. 사신이 전상에 오르니 임금이 친히 꿇어 앉았다. 사신이 친히 서신 일봉을 주었는데 이는 곧 예부의 자문이었다. 그 자문에 이러하였다. 환자 신귀생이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는 일 때문에 본부의 좌시랑 장병 등이 삼가 황제의 칙지를 받았는데 그 칙지에 홍무 이십오 년 천삼백구십이 년에 일찍이 조선국에서 화자 수십인을 찾아가지고 내정에 들어오게 한 것은 그 의도가 관직을 임명하여 내정에 거처하면서 여러 가지 일을 맡아 다스리게 하는 데 있었으니 국내와 국외에서 알지 못하는 사람이 없게 되었다. 이것이 성심으로 조선을 대우함이 이와 같았던 것이다. 이로부터 후에는 이 사람으로서 자주 사자로 삼아 본국에 나아가게 했으나 조선왕 이성계란 사람이 성심으로 서로 합하려는 의사가 없었다. 짐은 전에 수십인의 환자를 이내 본국으로 돌려보냈는데 다만 신귀생이 한 명만 있어 나이가 어리고 아는 것이 없으므로 없었으므로 수년 동안 남겨 길러 아는 것이 조금 있게 한 후에 돌려보내는 것이다.
귀생은 총명하고 민첩하여 짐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는 것이 없으니 그것은 귀생이 날로 내 좌우를 떠나지 않은 때문이다. 지금 귀생이 돌아가는데 그에게 계유하기를 본국에 도착하거든 이곳에 있을 때 귀로는 일찍이 무슨 일을 들었으며 눈으로는 일찍이 무슨 일을 보았는지 너의 국왕에게 다 말하되 지나치게 말하지 말며 숨겨서 말하지도 말아라 하고 너가 몇 해 동안 일을 처리했으므로 대은 일 한 개와 단 한 대와 초 이십 정을 내려준다 하였습니다. 삼가 이것을 이자합니다. 이를 읽기를 마침에 임금이 신귀생과 더불어 돈수례를 행하였다. 임금이 친히 위로하지 않고서 찬성사 우인열과 영접사 유운 등에게 명하여 귀생을 위로하게 하니 귀생이 기뻐하지 않으며 술도 마시지 아니하므로 신료들은 모두 귀생의 속이고 업신여김과 예의가 없음을 미워하였다. 처음에 귀생이 의주에 이르러 무릇 사람들을 접대하면서 모두 중국말을 쓰므로 사람들은 그가 본국 사람인 줄은 알지 못하였다. 가지고 온 물건을 가리키면서 사여한 것이다 하고 영접사 유운이 그곳에 이르니 또한 그 물건을 가리키면서 사여하는 것이다 하고 탁자 위에 높이 두고 앉을 때는 칼을 뽑아 들고 이를 가리, 지키며 갈 때는 이를 실은 말을 먼저 달리게 하고는 칼을 차고 이를 뒤따라갔다. 유운은 늙었으므로 겁을 내어 감히 자세히 묻지도 못하고 도당에 전해 보고하였다. 사신은 실상 중국 사람인데 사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도당에서 임금에게 아뢰니 이때에 왔어야 그 그릇된 것을 알게 되었다. 귀생은 그에게 내려준 물건을 일컬어 사여한 것이라고 하였는데 유운이 잘못 전달한 것이었다. 본부는 예부이고 화자는 환관이며 초는 접해이고 본국은 조선을 말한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유월 이십사일 무진 두 번째 기사. 전라도와 경상도의 진도 강습 상황을 점검하게 하다. 박영문을 보내어 자세히 시찰하게 하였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유월 이십구일 계유 첫 번째 기사. 사헌부에서 신분에 따라 의복의 색깔을 정할 것을 건의하다. 사헌부에서 상언하였다.
선왕의 의복 제도는 존비의 등급이 있으므로 정색과 간색을 문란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상하의 의복이 아직 복장이 없사오니 원컨대 지금부터는 진상하는 의복은 모두 정색으로 하고 모든 남녀들은 황색과 회색과 흰색 옷은 모두 검단하게 하소서. 임금이 그대로 윤허하였다. 복장은 임금이야 제후의, 제후의 공복에 장식한 무늬를 말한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유월 이십구일 계유 첫 번째 기사. 서북면의 순주, 자주, 강동, 덕주, 은주, 평양 등 주군에게서 큰 물이 졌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칠월 일일 갑술 첫 번째 기사. 조회, 임금이 조회를 보지 못하였다. 사언 잡단 전씨를 순군옥에 가두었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칠월 삼일 병자 첫 번째 기사. 임금이 신귀생을 청하루에서 접대하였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칠월 사일 정축 첫 번째 기사. 신귀생이 그 고향인 영흥으로 돌아갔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칠월 오일 무인 첫 번째 기사. 순릉과 경안백 능실의 화려함을 사사로이 비난한 전씨를 귀양 보내고 박수기, 황인 등을 편직시키다. 전씨를 갑주로 귀양 보내었다. 처음에 공조전서 유한우가 동북면으로부터 돌아와서 전씨의 집에 이르니 전씨가 동북면의 일을 묻는지라 한우가 대답하였다. 순릉을 옮겨 장사하는데 석양, 석호, 석실의 난간이 매우 사치하고 화려합니다. 전씨가 말하였다. 국군의 능실이면 될 수 있겠지만 순릉이 이와 같으면 너무 지나치지 않습니까? 한우가 말하였다. 경안백의 능실도 또한 이와 같습니다. 전씨가 말하였다. 순릉도 또한 오히려 옳지 못한 일인데 하물며 경안의 무덤이 어찌 능침과 같을 수 있겠습니까? 한우가 또 준원전을 창립한 일을 말하니 전씨가 말하였다. 장생전이 이미 이루어졌으니 준원전은 지을 필요가 없는데 전서가 그 책임을 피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한우가 전씨의 말로서 위에 아뢰니 임금이 노하여 전씨를 형문하게 하고 또 서로 더불어 논설한 사람을 국문하게 하니 전씨가 말하였다.
나의 의사로서 환우에게 물었을 뿐이고 더불어 논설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에 중한 형벌을, 형벌을 가하게 하니 그제야 말하였다. 황희와 박수기입니다. 또 물으니 말하였다. 처부 유원정, 숙부 전유와 조화 신효창, 윤신달 등 십 인입니다. 임금이 말하였다. 전씨가 언관으로 있, 있으니 무릇 없애기 어려운 폐해가 있으면 의리상 마땅히 진청, 진청해야 될 것인데도 일찍이 한 말도 하지 않고 있다가 이에 집안과 자빈과 더불어 사적으로 서로 나를 비방했으니 죄가 이보다 큰 것이 없다. 그러나 우선 이를 사유하여 다만 외방에 귀양 보내게 하고 박수기와 황희는 직책이 언관에 있으므로 그 직책을 충실히 하지 않고 사적으로 나라 일을 의논했으니 마땅히 모두 외방으로 내쫓아야 되겠다. 이에 전씨를 갑주로 귀양 보내고 박수기는 경성교수관으로, 황희는 경원교수관으로 편직시켰으며 유원직은, 유원정은 개국공신이며 윤신달은 원종공신인 이유로서 모두 논죄하지 말게 하고 그 나머지 사람들은 모두 죄를 면하게 하였다. 순릉은 도조의 비 순경왕후의 박씨의 능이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칠월 팔 일 신사 첫 번째 기사. 각도의 도관찰 출적사를 보내고 정담, 변중량 등에게 관직을 제수하다. 각도의 도관찰 출적사를 내려보냈으니 최유경은 경기우도로, 장지환은 충청도로, 정백령은 풍해도로 내려보냈다. 정담은 중추원 부사로, 변중량은 우부승지로, 이첨은 이조전서로, 조용은 간의대부로, 김부는 성균 악정으로 삼았다. 조용은 건국 초기의 병으로서 성균 죄주를 사임하고 물러가 보주에 살면서 자제를 교수하고 있었는데 이번의 명령이 있었다. 김부는 김부의 말로서 좌승지 조준에게 호소하여 전시승으로서 이 직책을 받게 되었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칠월 팔 일 신사 두 번째 기사. 조준, 김사형, 정도전이 신귀생의 난동을 막은 내시 조순을 남원의 집에서 접대하다. 좌승정 조준, 우정승, 김사형, 봉화백 정도전이 환자 조순을 남원의 집에 접대하고 모두 말 한 피를 정려하였다. 조순은 부름을 받은 후로부터 더욱 임금의 사랑함을 얻게 되었다. 임금이 신귀생을 위하여 연회를 개최하는 날에 귀생이 술에 취해 칼을 빼고자 하였는데 조순이 즉시 이를 말렸으니 조준 등이 이 일로서 조순을 접대한 것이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칠월 십일일 갑신 첫 번째 기사. 조준을 비방한 김부를 목베다. 요동 공략 문제로 조준, 김사영과 남은 정도전 일파 간에 알력이 있다. 감찰 김부를 목베고 감찰 황보전은 장형을 집행하고 주부 이양수는 태형을 집행하였다. 처음에 김부가 황보전과 더불어 새 감찰 김중성의 집에서 술을 마시고 조준의 집으로 지나면서 말하였다. 비록 큰 집을 지었지만은 어찌 능히 오래 걸쳐 할 수 있겠는가. 후일에 반드시 다른 사람의 소유물이 될 것이다. 황보전이 이 말을 듣고 이양수에게 이야기했더니 이양수가 김분에게 말하였다. 김부는 조준의 문인으로서 조준에게 알리니 조준이 임금에게 아뢰었다. 이에 임금이 노하여 말하였다. 조준은 개국 원훈으로서 나라와 더불어 기쁨과 걱정을 같이 한 사람인데 김부가 조준을 오래가지 못한다고 했으니 이것은 조선 사직을 오래가지 못한다고 한 것이다. 이에 명하여 김부를 빨리 극형에 처하게 하였다. 어느 사람이 조준에게 임금에게 김부의 죽음을 면하도록 청하기를 권고하는 자가 있었으나 조준이 머뭇거리면서 즉시 대궐에 나아가지 않았는데 김부가 이미 죽었으므로 그만 그치니 나라 사람들이 조준이 즉시 대궐에 나아가서 김부의 죽음을 면하도록 청하지 않았다는 이유로서 조준을 박정하게 여기었다. 황보전과 이양수는 바른대로 조정에 알리지 않은 이유로서 죄를 차등 있게 결정하고 감찰로서 김부와 함께 술을 마친 사람 십팔 명을 파면시켰다. 임금이 도승지 이문화에게 일렀다. 지난번 전시가 난언할 적에는 반드시 의논을 주장한 사람이 있었을 것이나 내가 죄인을 신문하는 관원이 명백하게 하지 않는 것을 미워하여 모두 사유했는데 지금 김부가 또 난언이 있는 것을 김분이 이를 알렸으니 마땅히 관직을 상으로 줄 것이다. 처음에 남은이 정도전과 더불어 친근하여 몰래 요동을 공격하자는 의논이 있었는데 남은이 임금에게 비밀리 말하였다. 조준과 김사영이 매양 이의가 있습니다. 때마침 전씨가 능실의 일로서 체포되어 왔는데 유원정, 조화, 신효창에게 말이 미치게 되었다. 유원정은 조준과 서로 후하게 지내는 사람이고 조화는 그의 조카이며 신효창은 김사영의 외생인 까닭이다. 전씨를 국문하여 그들에게 관련되게 하려고 하였으나 전씨가 언급함이 없었다. 임금은 남은은 일찍이 친근하고 신임하는 사람으로서 그를 죄주지 아니하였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칠월 십사일 정의 첫 번째 기사. 우란분제를 흥천사에서 베풀었다. 우란분제란 음력 칠월 보름날 조상의 넋에 공양하고 아울러 부처 중 중생에게 공양하여 부모의 장량자애의 은혜를 갚기 위해 올리는 제를 말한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칠월 십구일 임신 첫 번째 기사. 하윤을 충청도 도관찰 축척사로 삼고 이정보를 좌도 관찰사로, 김분을 예조의랑으로 삼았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칠월 이십이일 을미 첫 번째 기사. 오봉산이 무너졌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칠월 이십오일 무술 첫 번째 기사. 진도 강습을 게을리한 각 진의 훈도관과 첨절제사를 벌주다. 환자 박영문이 와서 아뢰었다. 각 진이 모두 진도를 익히지 못하고 있는데 다만 나주진만이 조금 익히고 있습니다. 이에 임금이 노하여 즉시 각 진의 훈도관을 가두도록 명하고 또 각 진의 첨절제사가 능히 감독하지 못한 죄를 논결하도록 명하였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칠월 이십육일 기해 첫 번째 기사. 호조급전사에서 관리들이 전지를 직접 답험하여 새로 개량할 것을 건의하다. 호조의 급전사에서 상언하였다. 고려왕조의 말기에 기강이 문란하여 전제가 먼저 무너지니 호강이 다른 사람의 소유를 빼앗아 합치고 부자 형제의 사이가 서로 송사하여 국가와 인간이 모두 곤궁하게 되었었습니다. 그런 까닭으로 기사년 무렵에 경기와 오도의 전지를 모두 타산하여 정을 만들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계산하는 기술이 익숙하지 못하여 시기를 한정하여 일을 마치게 되매 경중이 적중하지 못하고 혹은 빠뜨린 것도 있게 되매 바다 가까운 땅은 또한 미처 개량하지도 못하였으니 원컨대 조관을 나누어 보내어 여러 고을 수령들과 더불어 답험하고 관찰사로 하여금 고찰하여 천자문의 자호로서 정을 만들어 그 세를 거두게 하고 동서양계의 전지는 도순문사가 또한 소 하루가리의 많고 적음으로써 고쳐 개량하게 하되 그 수량의 수령과 그 사무를 맡은 관원이 마음을 써서 답험하기를 즐겨하지 않는 사람은 호율에 의거하여 죄를 결정하고 관직을 파면 서용, 파면시켜 서용하지 않게 하며 도관찰사와 도순문사로 각찰하지 않는, 사, 않는 사람은 신문하여 논죄하게 하소서. 임금이 그대로 윤허하였다. 기사년은 천삼백팔십구 년이고 정은 피를 말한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칠월 이십칠일 경자 첫 번째 기사. 폭풍이 불고 우박이 쳤 왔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칠월 이십칠일 경자 두 번째 기사. 일본 비전주 준주 태수 원경이 사람을 시켜 예물을 바쳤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칠월 이십칠일 경자 세 번째 기사. 임금이 흥천사에 거둥하여 부도탑을 구경하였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칠월 이십칠일 경자 네 번째 기사. 순군천옷 김천익을 전라도와 경상도의 각 진에 보내 첨절제사로서 진도에 통하지 않은 사람을 매질하게 하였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칠월 이십칠일 경자 다섯 번째 기사. 경기 좌도와 충청도의 군사 삼천칠백 명으로서 궁성을 수축하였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칠월 이십구일 임인 첫 번째 기사. 임금이 병환이 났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팔월 일일 갑진 첫 번째 기사. 사헌부에 명하여 여러 왕자와 의성군 남은, 참참문화부사 이무, 상장군 대장군 등이 진도를 익히지 않은 까닭을 묻게 하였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팔월 이일 을사 첫 번째 기사. 신덕왕후의 영좌를 초상 안, 인안전에 봉안하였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팔월 이일 을사 두 번째 기사. 임금이 서쪽 양정에 앉아 교서와 부월로서 충청도 도관찰사 하윤과 경기 좌도 관찰사 이정보에게 친히 주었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팔월 삼일 병오 첫 번째 기사. 임금이 병환이 났다. 태조실록 십사 권 태조 칠 년 팔월 사일 정미 첫 번째 기사. 사헌부에서 진, 교지를 받들어 진도를 익히지 않은 이유로서 삼군절도사와 상장군, 대장군, 군관 등 이백구십이 인을 탄핵하였다.